네, 안녕하세요. 마그마큐브입니다. 오늘 제가 올릴 영상은 바로 제가 오늘 택, 바로 택배로 온 바로 이 머위 피라밍크스로 한번 피라밍크스 광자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피라밍크스는 어떻게 돌아가느냐? 일단 이게 특수 큐브라 여러분이 잘 모르실 수 있어요. 그래갖고 몇 가지만 설명하고 네, 공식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피라밍크스는 여기가 돌아가고요. 그리고 여기, 그리고 요렇게도 돌아가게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고요. 삼, 이 피라밍크스도 트위스트가 있습니다. 바로 트위스트는 간단합니다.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, 이게 트위스트입니다. 계속 쓰시면 돼요. 한 세 번만 쓰시면은 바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정말 쉬운 트위스트입니다. 그러면 일단 어, 방, 어, 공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여기를 섞으면은 네, 여기로 이렇게 섞어, 섞으셔야 더 어, 맞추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네, 여기는 무조건 섞으시길 바랍니다. 그래야지 일 단계를 할 수 있어요. 무슨 말이신지는 네, 좀 있으면 알아들으실 겁니다. 네, 이렇게 섞었죠? 일 단계는 정말 쉽습니다. 바로 이 꼭다리 있잖아요. 이 꼭다리를 이 세 개에 알맞게 맞춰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맞죠? 이렇게 나머지 세 곳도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게 일 단계입니다. 네, 정말 쉽죠? 네, 일단 여기까지 피라밍크스 공식 일 단계였고요. 이 단계는 다음 편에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